암웨이를 왜 복제 비즈니스다라고 하잖아요. 복제. 그러면 제가 맨날 하는 소리 중에 하나가 나와 같은 사람 10명이 있다면 뭐가 될까라고 생각을 해봐라 라고 얘기해요. 만약에 사장님 같은 사람이 10명이 있다. 전부 다 길 헤매고 다니면 지하상가에서 즉 <laughs> 골치 아프겠죠.
왼쪽 신발만 두 개 받아오는.
근데 사람을 똑같이 성향을 복제할 수는 없어요. 성향이 다 다른 사람들이야. 다채로운 사람들이 모이게 돼요. 근데 그 다채로운 사람들이 모여들었을 때 그 사람들이 모이게 만드는 원동력은 자석이야. 내가 끌어다니는 힘이 강해야 돼요. 그 끌어다니는 힘이 강하려면 제가 아까 그거에서 얘기한 대로 나의 자존감도 높아야 돼. 자존감이 높은다는 건 내가 내 스스로를 컨트롤할 수 있는, 내가 나를 통제할 수 있는 거야. 그랬을 때 사람들이 저에게 매력을 느껴요. 내가 나를 통제하지 못하고 누군가의 통제권으로 들어간다 그러면 내가 그한테 끌려간 거죠. 그러니까 내가 끌어오는 사람이 되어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보여줄 수 있는 무언가도 필요해요. 근데 보여줄 수 있는 무언가가 가령 500만 원짜리 샤넬백을 든다고 가정하자고요. 그것만으로 보여지는 게 아니야. 거기에서 깡통이구나라고 보인단 말이에요. 아, 제 머리에 든 거 없어. 깡통이야. 이렇게 보여요. 그러니까 그렇게 깡통이 아니라 실제로 내면을 채워나면 배어나는 거야. 중용 23장에 나오는 내가 채워서 배어나왔을 때 그게 진짜로 세상을 바꾸는 힘이 된다고요. 그러면 내가 무엇을 채워서 무엇을 배어나게 할 거냐는 거죠. 가령 김현주 사장님이 복제를 한다라고 하면 무엇을 배울 거냐고. 이 외모를 어떻게 복제를 해? 성형수술할 수 없잖아. 그죠? 이쁘잖아요. 인정을 안 하시잖아. 자.
<laughs>
<laughs> 근데 복제할 수 있는 거는요, 성향이나 외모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작은 노하우들이에요. 그 작은 노하우들, 큰 게 아니라 가령 집에서 요즘에 데모 하나씩 하나씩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마술 보여준다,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거를 내가 누군가에게 보여준다 그러면 똑같이 복제가 되는 거죠. 마케팅도 암웨이에서 줄 수 있는 보너스의 종류를 계산을 하면 가령 크라운 앰버서더 보너스라고 가정을 하면은요, 계산할 수 있겠어요 지금? 저도 이게 골 때려요, 계산하려고 그러면. 다이아몬드 보너스, 연말 보너스 계산을 해봐요? 속이 뒤집어져요. 내가 다이아몬드가 아니라서. 다이아몬드까지는 계산을 하겠더라고, 해보니까. 물론 내가 안 해도 컴퓨터가 다 계산해줘요. 그리고 에메랄드 연말 보너스요? 그 팝 보너스 빼놓고 연말 보너스? 제가 그게 많을 줄 알았어. 작더구만.
그러니까 그런 걸 보면서 아, 빨리 다이아몬드 돼야 되는데 속이 뒤집어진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다음 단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에 있는 그런 다음 단계 보너스까지 다 계산하는 법을 가리킨다 그러면은요, 김 사장님 여기서 아마 10분도 안 돼서 튀어나갈 거예요. 왜냐면 숫자 지옥이거든. 숫자 지옥 튀어나간단 말이야. 근데 간단한 마케팅. 간단한 마케팅. 나 쓰고 좋아서 너도 쓰면은 너도 돈 돼.
음,
근데 너도 자랑 같이 하면은 내가 돈 더 많이 돼. 이런 거라고 가정을 하면 그건 어렵지 않아요. 근데 그게 실제로 통장에 돈이 10,000원 찍혀보고, 그리고 통장에 돈이 한 6만 원 찍혀보고, 그러면은 아, 이게 다음 단계 그만큼 100만 원도 갈 수 있겠다, 이런 희망이 보이는 거야. 근데 처음에 10,000원도 안 찍혀본 상황에서는 안 와닿아요.
음,
그러니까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야 되는데 그 한 단계 한 단계에서 가장 베이스 그 정도는 내가 복제를 시켜놔야 돼. 핸드폰에서 구매하는 거라든가 데모 하는 거라든가. 제가 가끔 보면 무슨 짓을 하냐면 초이스를요 훑어요. 제가 지금 초이스 읽기 시키는 것도 그것 때문에 시키는 거거든요. 책을 딱 펴놓고 그 자리에서 전체를 나간다고 가정하자고요. 가령 지난번에 그렇게 빠르게 간단하게 했는데도 뉴트라이트 하나만 거의 1시간 걸린 거예요. 그것도 핵심 제품만. 근데 이 뉴트라이트 전 제품을 훑는다고요? 아무리 내가 말을 빨리 하고 줄여도 2시간 이상 걸려버려요. 그러면 김현사님은 중간에 그쵸, 나가죠.
나가죠.
그럼 무엇을 해야 되는 거냐면 이 전 제품이 알기는 알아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예요. 그러니까 카탈로그를 김현사님이 가장 관심 갈 만한 분야부터 조금씩 조금씩 같이 이거를 보고 그 제품을 설명하고 조금씩, 그리고 그 제품 설명하면서 보여줄 만한 데모가 있다거나 자료가 있다 그러면 잠깐 보여주고 그러고서 놀아. 자, 그러면 어려울까?
아니요, 싫어요.
안 어려워요.
네.
쉬워요. 그리고 재밌어지잖아. 어머, 요번에는 가면은 이 은혜가 뭔 마술을 보여줄까? 근데 그냥 마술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유익도 있고. 그러면은 나중에 느껴요. 아, 나도 그렇게 하면 되겠다. 그게 복제인 거거든요. 그 복제를 해내려고 그러니까 파트너가 생기기 전에 내가 배워야 돼요. 아까 제가 한 말에서도 실제로 제가 혼자 SP를 무대를 갔단 말이에요. 제가 초대를 안 했냐? 초대 저 수도 없이 해요. 계속해요. 지금도 초대를 해요. 줌미팅에 초대하는 것 마냥 계속 초대를 해요. 물론 지들이 안 오는 거죠. 근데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생각이 있어요. 지복이다. 나는 그에게 기회를 주고 있는 거예요.
음,
근데 기회를 안 받는 거야. 지복이에요. 그러니까 안 온다고 해서 상처를 안 받아요. 근데 사람들이 왜 상처받냐면 기대를 하는 거야. 언니 꼭 와. 밥 사줬잖아. 꼭 와. 안 와. 내가 밥 사줬는데. 씨.
그 왜 그러냐면 내가 자존감이 떨어져 있는 거거든. 아까 얘기한 그 자존감. 내가 컨트롤하고 있지 않은 거야. 나를. 내가 딴 사람 컨트롤 못해요. 지가 컨트롤해야지 자기는. 내가 나를 컨트롤해야 되거든. 그러면 나는 가서 배우는 거야. 목적이 뭐였어요? 여러 파트너에게 가르쳐 주려고. 앞으로의 미래 파트너에게, 지금 당장 소비자에게, 예비 소비자에게 가르쳐 주려고 나는 지금 배우는 거야. 주체가 나였던 거야. 근데 내가 배우면서 그 기회를 너한테 준 거야. 너도 같이 갈래? 그래서 같이 가는 사람이 생기면 두 가지 이점이 있어요. 하나는 얘도 기회를 가져. 근데 나는요, 가르치는 동시에 공부가 돼요. 강사가 가르쳐주잖아, 나 대신. 두 가지를 같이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초대가 되게 중요해. 그럼 초대의 목적이 뭐냐고요? 기회를 주겠다는 거잖아요. 언니 와서 들어서 데모 보고 강사 얘기 듣고 언니가 해야지 내가 돈 벌어. 이게 아니잖아. 언니에게 기회를 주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 기회를 주는 내 입장에서는요, 못 알아들으면 지가 불쌍한 거잖아. 저 항상 그래요. 지금도 그래요. 내 말 못 알아들으면 니 탓이지, 니 복이지 그래요. 전 지금도. 어쩌면 싸가지 되게 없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그것 때문에, 그 자존심 때문에 그 어려운 시간 동안에, 남들보다 어려운 시간이 길었어요. 전. SP 하는데 몇 년 걸렸는데 제가 15%를 하면서 1년 반 이상을 그렇게 안 되는 거야. 그 기간 동안 어떻게 견뎠는데요. 물론 남들이 생각하면 15%도 행복한 거 아니냐 그러는데, 저는 저 혼자 애 둘 케어를 해야 돼요. 양쪽 집 다 내야 돼요. 거기다가 신불이었잖아. 한 달 내야 되는 돈까지 있었어요. 쓸 수 있는 돈 있었을까? 없어요. SP가 돼도 저는 남는 게 하나도 없었어. 제가 그 차 전차, 지금 차로 바꾸기 전차 K5 그 렌트를 했을 때 왜 그랬는지 아시죠? 오일 갈 돈이 <laughs> 아까워서 오일 밀다가 엔진 터져가지고 그런 거잖아. 아씨, 엔진 보링하고 가려니까 300만 원대더라고요. 그래 폐차시켜버린 거야. <laughs>
아,
근데 그렇게 어려워도요, 다른 사람들은, 내가 이야기하는 사람들, 내가 파트너들은요, 내가 어렵다고 그러면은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맨날 실례 걸리고 있거든. 왜 내가 웃을 수 있었냐. 원래 성향적으로 어릴 때도요, 왜 그 학교 때 애들 그런 거 알아요?
뭐요?
미소 짓고 있으면 너 때리냐?
네.
이 새끼 어디서 이런 거 있잖아요, 남자애들.
네.
그러면 저는 뭐라 했는지 알아요? 나 원래 웃어. <laughs> 나 원래 웃어. 그럼 막 때려 막 <laughs> 싸움도 못하는 놈이 그러고 덤볐거든. 근데 원래 미소가 있어. 장착을 하고 있어요. 근데 내가 원하는 미래가 내가 지금 열심히 하고 있으면 지금 당장은 아닌 것 같은데 될 거는 알아. 언젠가 될 거는 알아. 언젠가 될 거는 아니까 그 미래를 보고 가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미소를 잃을 일이 없는 거예요. 지금 당장 정말로 돈이 없어서 밥을 일부러 안 먹을 때가 많았어요. 지금은 바빠서 빼먹을 때가 있지만 일부러 안 먹을 때가 많았어요. 일부러 안 먹고 뭐 하는지 알아요? 지나가다가 돈가스, 지나가다가 핫도그 하나. 그리고 얘기했어요. 밥 먹었다고. 근데 그 시간 동안이 나한테는 그게 진짜 그런 게 있어요. 진짜 없고 가능성도 없어서 앞에 미래에 희망이 없어서 지나가다가 2,000원 내고 그 핫도그, 아니 핫도그라네. 어묵 두 개랑 국물하고 붕어빵 1,000원어치 그거 먹고 밥 먹었다고 하잖아요. 진짜 없고 앞으로 미래도 없다면은요, 저 너무 비참했을 거예요. 근데 주머니에 돈 없어. 주머니에 돈 없는데 앞으로 미래는요? 그렇지 않아요. 제가 진짜 먹을 거에 목맨 사람이었으면요, 엄청 불쌍했을 수도 있어요. 내 스스로가. 근데 목매진 않아 또 먹을 거에. 그리고 누군가 앞에 가서 앞에 이렇게 있어요. 너무 맛있는 케이크 있어요. 근데 그걸 보고 막 내가 배고프면 눈 돌아간다니까? 앞에서 나도 모르게 허겁지겁 먹게 돼요. 그러면 내가 비즈니스 이야기할 틈이 없어요. 이게 눈이 가기 때문에. 그러니까 뭔가는 채워놔야 돼요. 저 그러고 다녔어요. 근데 저와 같은 고생을 하실 필요는 없잖아요. 왜냐하면 잘생긴 남편이 벌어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할 거는 뭐냐면 그 남편이 벌어오는 돈을 어떻게 하면 조리 있게 잘 쓸 거냐. 자, 아낀다고 부자 되는 거 아니에요. 허리띠를 졸라 매라고 뼈를 깎는 고통을 겪으라고 하는데 깎을 뼈가 있어야지. 졸라 맬 허리가 있어야지. 없잖아. 그러면은 분배를 잘해야 돼요. 아끼는 게 아니라 쓸 때 쓰고 안 쓸 때 아끼고 이거 분배를 잘해야 돼요. 시간도 그러고 돈도 그러고. 그것만 잘하면 돼요. 그리고 내가 준비해야 될 거는 뭐냐는 거죠. 저보다 여건은 좋으세요. 그 당시에 저보다. 지금의 저보다. 주위의 여건은. 저는 제가 두 집 살림을 다 책임져야 돼요. 근데 그런 거 아니잖아. 책임져야 될 살림도 없잖아. 그리고 여건이요? 저 나가잖아요. 남자야, 생긴 게. 별명은 아줌마고 별명은 옆집 언니인데 생긴 건 남자예요. 은근히 거부감은 가져요. 그래서 제가 해야 될 거는 실력 갖춰주는 것밖에 없었어요. 무조건 저는 실력 갖춰야 됐어요. 근데 나가서 그럴 필요 없잖아. 언니 그러고 놀면 되잖아요. 그리고 무엇을 하는 거냐고. A65? 좋죠. 그때 진짜로 A다에 간다 그러면은 아들 보러 가시겠죠. 용돈 들고 가실 거야. 그죠? 근데 A65가 아니더라도요. 그때쯤 돼서 남편이 퇴직 고민을 안 하게 만드는 것도요.
그게 제일 목표야, 지금.
예. 그러면 지금 무엇을 해야 되냐고.
남편분과 진지하게 얘기를 하세요. 진지하게 얘기를 해서 어제와 같은 상황이 발생하지 않게, 그리고 진짜로 파트너 더 생기기 전에 빨리 본인이 모든 것을 다 배우고 본인이 환경을 주도해야 돼요.
음,
내가 주도하지 않으면, 내가 끌려가게 되면 내 파트너가 들어왔을 때 나를 무시해요.
음,
그런 비즈니스 안 돼요. 그때 당구장에 있을 때 부정적이었다고 표현했죠. 본인은 지금도 인정 안 해요. 근데 이런 게 있어요. 저랑 별반 관여가 없는 사람이 부정적인 얘기를 하잖아요. 저 그냥 나요. 근데 부정적인 얘기를 한두 번 할 수는 있어요. 그것도 예의를 갖춰서. 예의를 안 갖추면 문제가 있는데 예의를 갖춰서 한두 번 할 수 있어요. 근데 성향적으로 부정적인 애들이 있어요. 그러면은요, 그 사람이 컨택이 돼도 문제가 발생을 해요. 뭔 문제가 발생하냐면 본인이 부정적이라는 얘기는 주위가 다 부정적이라는 소리야. 내 주위 사람들이 모두 다 나를 부정적으로 인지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줘야 되는 거야. 들어갈 것 같아요? 어느 날 갑자기 맨날 인상 쓰고 지랄하고 전현이 아유 씨발년 이러던 사람이 갑자기 저기요 아메리카요 이러잖아. 그러면은요, 저 미친년, 그치, 가식적인 년, 더러운 년, 이게 말을 안 해도 배겨.
저 미친놈. <laughs> 음,
그러면은 그거를 깨는 시간이요 엄청나게 오래 걸려요. 엄청나게. 본인이 지금까지 부정적으로 살아온 시간만큼 걸리는 거예요. 내가 진짜 손이 발이 되도록 빌고, 손이 발이 안 돼. 빌어도 무릎으로 박박 기고 다녀도 그거 바뀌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사람은 지복을 지가 차고 있는 거거든. 뭐를 해도 안 돼. 암웨이가 뿐이 아니라. 오래 걸려. 그게 본인이 스스로 그 영상에서 보면 나와요. 악순환의 고리를 걸고 있는 거야. 계속 악순환 걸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거를 선순환으로 바꾸는 거는요. 이게 바꾼다고 해서 되겠냐고요. 내가 지금 뒤로 백을 계속 걸고 있어. 이거를 갑자기 이거 되냐고요. 타이어 터져. 백을 계속 걸고 있어. 그럼 브레이크를 걸어야 돼. 제동을. 그래도 가고 있잖아. 가고 있잖아. 그 상태에서 걸어. 다시 이걸 돌려. 근데요, 목표는 벌써 뒤로 와 있잖아요.
음,
저까지 멀어져 있잖아. 그걸 다시 가는 데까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마냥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나에게 긍정적인 메시지, 나하고 함께하고 싶어, 나 저 사람이라면 좋아 라는 메시지 걸 때까지는요 엄청난 노력이 필요해요. 근데 사람들이 그 노력하기가 귀찮거든. 그러니까 좀 브레이크 걸다가 뭐 하냐면은, 아유, 암웨이 안 되는 거야. 내가 안 되는 거야 라면 자존심 상하거든. 아유, 암웨이 안 되는 거야. 암웨이 하다 다 망했대. 이러고 또 돌아요, 뒤로.
음,
그럼 내가 무엇을 해야 되냐고.
지금처럼 두 분이 노는 것 마냥 그렇게 노시는 거야. 재미있게. 재미있게 노시는데 거기에 재미 플러스 유익을 조금씩 얻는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만약에 두 분에게 제가 공부한 것처럼 공부하라고 그러면요, 벌써 그 머리가 딴 나라로 가시고 김은주님은 벌써 집 나가 뛰쳐나가 20초에 뛰어내릴 거야 아마.
음. 둘이 합해서 얘기를 하지. 야, 연지야, 우리 다음에는 다른 핑계 대고 무슨 핑계 대고 가지 말까. 이렇게 되는 거지.
<laughs> 가지 말까가 아니야.
응.
안 오지.
가지. 그치.
응, 가지 말자.
말자도 아니지.
안 온다.
됐어. 뭐하러 가. <laughs> 시간 왜 버려. 이렇게 하고 있겠지.
그렇게 돼버리는 거야.
응.
그러니까 저는 제 실력을 키워야 되니까, 남자라는 암웨이에서 진짜 남자는요,
힘들지.
예, 쉽지 않아요. 불가능한 건 아니야. 쉽진 않아. 그러면 그걸 뛰어넘으려면 진짜 실력 갖춰줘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빡세게 더 공부를 한 거예요. 근데 여자분들한테 그렇게 하면은요, 특히 이제 오늘 좀 잘 좀 케어해요.
네.
아마 지하상가에서 못 나올 수도 있어요.
왜
신발 왼쪽 두 개 보여줬거든. 어떻게 이런 걸 받아올 수 있냐고. 나 거기 어딘지 모르지, 나는.
뭐,
내가 앉아가지고 진지하게 물어봤어요. 어떻게 들어갔냐, 어느 길로 갔냐. 근데 기억을, 예.
아, 제가 물어봤거든요. 내가 부평에 갈 일이 더 많으니까 얘기를 해라. 어디, 상호가 어디냐. 상호만 가르쳐 달라. 그리고 몇 번 출구로, 모르는
아, 그러니까 내가 진지하게 물어봤어요.
<laughs>
들어간 길부터 들어간 순서를 물어봤어.
아, 몰라요.
그래서 그게 막 안 되는 거야.
어.
그래가지고 그러면 나올 때 어떻게 나왔냐? 그것도 안 되더라.
몰라, 걷다 보니까 그 중간이 나왔고 국철만 따라서 갔어.
<laughs>
근데 그 웃긴 것도 이 국철을 따라가면, 음.
아니, 거기가 지하상가가 들어가.